자, 현재 스공 1380만 배메시고요. 서버는 제니스입니다. 보공이 314에 방무 89, 크리 100에 크데미 87.5고요. 어빌리티는 보공 18, 인트가 31,790이고요. 5차 상태는 데스 마스터 해두셨고요. 다크 라이트닝 40, 제네시스 40, 피블, 배틀킹바 마스터 해두셨고, 스퍼트 40렙, 유니온오라 24렙, 리퍼 20렙, 알터 18렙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냥 때려잡는 스펙인데요. 본주님께서 좀 데미안이 어렵다 하셔서 근데 베메가 데미안이 좀 어려운 편이에요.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옥을 보여주마.
저거 조절을 내가 안 보이게 해놔가지고 나중에 보이게 해드릴게요. 저거 조정해놔가지고. 최대한은 제가 잘 못해서 뭐 해드릴 수는 있는데 잘은 못해요. 이거 올려드릴게요. 잘 안 보이시죠? 네, 꼈어요.
그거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좀 나서 있는 게 좋아서 제가 필수로 들고 있으라고 하는 건데 있어야 돼요. 아, 그래? 오케이. 오키요. 그거는 몰랐네. 미나님 안녕하세요.
낭이미나님 hi, 추천 감자감자.
캐틴 대리 그건 가능하죠. 캐틴 진짜 좋아해요. <laughs> 그건 하고 싶어도 못하는 직업이라 제가 캐틴 진짜 좋아하는 직업인데 아니 그대로예요.
돼지라라님 hi, 추천 감자감자.
캐틴 짱잼. 노말입니다. 라라님 hi요. 일리움? 일리움 해봤지? 그거 영상 있어요. 일리움도 스데미 한 번 해봤는데 잡았어요. 다 했어요. 그때. 되게 재밌어가지고. 꿀잼. 어이? 뭐야? 근데 일리움은 해보고 싶은데 아예 안 들어와. 스데미 할만한 스펙의 분들을 거의 못 봐서 그때 데미안이었나? 스우였나? 했던 것 같은데.
플랫 직원님 hi, 추천 감자감자.
아니, 그렇게 엄청 힘들진 않아. 또 완전 어렵다 뭐 이런 건 아닌데? 극혐 수준은 아니라서요. 아, 앞머리 잘라서 그래요, 이거. 원래 길었는데 자른 거예요, 제가. 너무 눈을 찔러서 짜증나서.
국내산 스탕님 hi, 추천 감자감자.
스타님 hi요.
로디님 hi, 추천 감자감자.
아이고.
빠땅님 hi, 추천 감자감자.
추천 고맙습니다.
맞아, 맞아. 근데 풀도핑 할 필요 없으실 것 같은데? 하드 다니실 만하지 않아요?
100% 싸만두님 hi.
지금 스펙에?
추천 감자 감자.
하드 데미안 다니시지 않아요? 오, 소주 나왔다. 나와? 하드 될 것 같은데 격수, 솔격은 안 되고 격수로 들어갈 만 하는데요? 다 막는데? 아, 감사합니다. 저 쉘터 없어질 때 죽은 거 아니야? 의자 나왔다. 쉘터 없는 부위로 옮기셔서 그런 것 같은데? 그 텔포 라이트닝 저거 하느라고? 충분하니까 하지 말아도 될 것 같아요. 뭐 하고 싶으면 해도 되는데. 아니면 할 수 있는 자리에다 놓던지, 쉘터를. 자, 일단 유니온은 크뎀의 방무, 인트, 마력, 보공, 베테랑 유니온 3982 이렇게 되시고요. 데리컨 해달.
감자 감자.
자, 한번 돌려볼 건데요. 72에 올테 5%짜리 타일벨트 윗잠 15%인데 요거 한번 돌려볼게요. 3세트 지금 준비돼 있는데 돌려보겠습니다.
V 애기, 젤리만의 방벽 불을 찌르는 자, 선뚫갱님 hi.
맞아요.
추천 감자 감자.
추천 고맙습니다.
러퍼로 일부러 했어요. 저희 부스텟이라서. 그러네, 이분에. 응모님 hi요. 오키, 오키.
나리짱님 hi. 추천 감자 감자.
아, 벨트 미쳤어. 아니, 나 오늘, 헉! 어머! 어머, 이거 뭐야!
엘수홍님 hi.
레전더리야!
추천 감자 감자.
마지막 큐브에! 아니, 야, 이런 기분 좋잖아. 아이, 아니, 본주님 더 해야겠는데? <laughs> 이런 더 하라는 뜻이거든요. 아, 우리 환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푸딩팽비님 hi. 추천 감자 감자.
자, 여기 지금 레전더리 마큐브에 가서요, 5억치 끌어 모아서 지금 2세트 샀거든요. 아우, 안녕하세요. 자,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옵션은 방어력 21%에 인트 9% 요거인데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억 되게 좋죠? 제가 뱀의 유저가 아니라서 뱀의 장단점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자, 옵션 한번 뽑아볼게요. 21% 정도는 나와줘야 되는데. 방어력 덱스, 올텍, 덱스의 럭퍼의 인트, 럭9퍼, 럭의 힘퍼. 오! 아! 뜬 줄 알았다. 30%. Oh my god. 일단 멈추자. 일단 멈추자, 본주님. 21% 떴거든요? 아, 30%인 줄 알았어, 나 지금. 아, 까비. 돌려요? 아, 이거? 아, 오케이. 이거 써요. 오케이, 오케이. 아, 아깝다.